믿음의 시험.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사야 칠 장 구 절 말씀. 유다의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주전 칠백삼십사 년 무렵 아람의 르신 왕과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무모한 동맹을 맺었습니다. 북쪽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삼 세 위협에 맞서기 위해서였습니다. 두 왕은 유다의 아하스 왕과도 동맹을 맺으려는 마음으로 먼저 예루살렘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진군할수록 왕과 그 백성의 마음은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이사야를 아하스 왕에게 보내 이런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이 사건으로 아하스 왕의 믿음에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고 곧이어 두 번째 위기가 들이닥쳤습니다. 연합군의 계획은 성공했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세상 왕은 인간 지도자에 불과하지만 아하스는 다윗의 신성한 계보를 물려받은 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지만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믿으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미 결심을 굳힌 것 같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렇게 전했습니다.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앗수르에게 어마어마한 양의 은과 금을 조공으로 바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시리아는 주전 칠백삼십이 년에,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망했습니다. 이사야의 메시지는 믿음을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국가 지도자들에게 애굽과 앗수르 같은 강대국을 의지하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간청했습니다. 이사야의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어졌다고 믿는다면 오늘날 우리도 같은 도전을 받습니다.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오늘. 오늘은 이사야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